냉장고는 우리 주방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죠. 신선함을 유지하고 음식을 오래 보관하는 데 도움을 주니까요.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가 습관처럼 냉장고에 넣어두는 음식들 중에는 오히려 냉장 보관이 독이 되는 것들이 있다는 사실 푹 익은 토마토의 달콤함이 사라지고 바삭해야 할 감자가 축축해지거나
알고 계셨나요? 빵이 돌처럼 굳어버리는 경험
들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이런 작은 불편함들이 사실은 우리 건강에 예상치 못한 나쁜 영향을 미치고 때로는 아까운 음식을 버리게 만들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약해지거나 영양 흡수가 중요해지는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그렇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지금껏 아무 생각 없이 냉장고에 넣어두었을지도 모르는 아홉 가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이 음식들을 올바르게 보관하는 것만으로도 영양소를 제대로 섭취하고 아게시 나인
음식 맛을 살리고
심지어는 여러분의 소화 건강과 전반적인 활력까지 지킬 수 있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냉장고 사용 습관을 완전히 바꿔줄 아주 놀라운 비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이제 냉장고에 절대로 넣으면 안 되는 첫 번째 음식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는 대한민국 식탁에서 너무나 친숙한 식재료죠. 찌개에도 넣고 볶아 먹기도 하고 간식으로 쪄 먹기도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감자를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해 냉장고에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감자를 냉장 보관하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감자를 차가운 온도에 두면
감자 속의 전분이 당분으로 빠르게 변합니다. 이렇게 변한 당분은 우리가 감자를 튀기거나 구울 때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유해 물질을 생성할 가능성을 높여요. 아크릴아마이드는 고온에서 전분과 당이 반응할 때 생기는 물질인데 고온의 물이 단기적으로 우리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죠. 이 또한 냉장 보관된 감자는 식감이 푸석해지고 맛도 떨어지게 됩니다. 갓 수확한 감자의 포슬포슬한 맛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렇다면 감자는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감자는 서늘하고 어두우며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볕이 직접 닿지 않는 베란다나 다용도실 같은 곳이 이상적이죠. 이때 양파와 함께 보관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양파에서 나오는 가스가 감자에 싹이 나게 하고 더 빨리 상하게 할 수 있거든요. 감자 하나하나리 서로 붙지 않도록 신문지 등으로 싸서 상